여기 잘 적혀 있다, 그치? 위쪽에 여기 잘 적혀 있거든, 여기. 오케이. 알아놔야 돼. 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우함수가 돼. 왜 그런지 생각 한번 해볼까? 우함수가 짝수차라고 했어, 홀수차라고 했어?
자,
짝수차. 생각해봐. x제곱이랑 x제곱 곱해봐. 그럼 x 4제곱. 어? 짝수지, 그지? 됐지? 그러니까 우함수 곱하기 우함수, 우함수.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 기함수는 홀수차니까 x, 우함수는 x제곱 생각해봐. 둘이 곱하면 x세제곱이니까 기함수 맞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우함수가 돼. 왜냐면 얘도 x 세, 뭐 x, x 이렇게 생각해봐. X제곱이잖아. 맞지? 이렇게 생각하면 굳이 외울 것도 없어. 오케이? 응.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 가볼게. 무슨 함수래?
저거 우함수.
오, 그치. 우함수, 우함수. 응. 그치. 방금 배운 것도 기억 못하면 안 되지. 응? 우함수지, 그지? 우함수. 그 다음에 f를 0부터 1까지 적분한 게 8이라고 얘기를 했고, 밑으로 넘어가 볼게. 밑에 넘어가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다 따로따로 어차피 전개해서 할 거잖아. 그지? 근데 적어볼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3번 있고, 5x 세제곱 fx가 있을 거야. 5x 세제곱 fx. 그 다음에 xfx 보여. xfx. 그 다음에 2fx 보여. 2fx. 자, 여기까지 해야 돼? 왜? 뭐?
왜 세 개로 나눠서 해요?
그 한 방에 할 수 없으니까. 한 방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아, 곱한 거구나.
야, 곱하기. 곱하기 해서 분배 법칙 쓴 거야. 그렇지. 그럼 생각해봐. 이거 5x 세제곱 기함수야, 우함수야?
우와, 기함수.
기함수랑 아까 fx가 무슨 함수라 그랬어? 우함수라 그랬지? 기함수 우함수 곱하면 뭐가 된다고? 기함수라며. 기함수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했대. 뭐가 돼?
0.
그렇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x니까 기함수. 이건 우함수. 둘이 곱했어? 기함수. 0.
fx는 왜 우함수예요?
나와 있었잖아.
오.
5? 다섯 대 맞겠다는 뜻이야? 얘 봐봐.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자, fx만 적분하라 그랬고 앞에 2는 그냥 실수배니까 앞으로 빼주면 돼, 그지? 그리고 fx는 우함수기 때문에 적분을 다 할 필요가 없지. 0부터 해도 되지. 그래 놓고 앞에다 2배 더하면 되지. 이해돼? 왜냐면 힌트에 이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밖에 써먹을 수가 없어. 됐지? 그럼 이게 못한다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안 하면 계산 못해요.
못하잖아. 방법이 없잖아. 이거 나와 있어? 이거 안 나와 있다니까? 안 나와 있으니까 써먹으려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0으로 바꾸고 앞에 2 곱하기 해줘야 돼.
네.
그러면 4, 8 됐지? 32가 답입니다. 4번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
그래서 내가 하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알아야 돼. 알았지? 밑으로 두 개 풀어봐. 이해됐어?